어, 지금은 벌써 많이 개수가 줄었을 거예요. 목욕탕도 잘 보기 어렵지? 아니, 그렇지 않아? 목욕탕 가? 아니, 안 가시는 분들도 상당히 되고 예전보다는 접근성이 많이 떨어졌죠. 예전에는 뭐 동네마다 다 이렇게 좀 다니다 보면 목욕탕이 있었고, 어, 그 굴뚝 안 본 지 좀 오래된 것 같은데, 에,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렇게 개인화 쪽으로다가 다 흘러갔고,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세상의 어떤 변동과 관련돼요. 어, 그래서 집단주의 구조 속에서 그 다음에 개인주의적으로 이렇게 가는 거고, 그리고 더 상처받기 쉬운 쪽으로 지금 사람들이 됐죠. 어, 그래서 그런 부분들과 관련해서 기도도 사실은 요즘은 개인화돼요. 어, 이런 얘기들이 많죠. 그러니까 예전에는 집안을 위해서, 어, 아니면 바깥 양반의 사업이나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했는데, 어, 자기 기도도 많아. 어, 그리고 이러한 기도하는 마음은 저는 굉장히 소중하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마음, 그 집중이죠. 집중. 뭐냐면 돋보기로 종이를 태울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초점을 맞추고 계속 한 자세로 들고 있어야 돼요. 이게 이렇게 흔들리잖아? 그럼 꽝입니다. 다 아시잖아. 지금 젊은 사람은 돋보기로 아마 종이 태우는 일이 없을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걸 모를 건데, 예, 연세 드신 분들은 다 태워봤잖아. 별로 할 일도 없고 하니까. 어, 그 돋보기로 종이 태우는 노력이 기도하는 <laughs> 노력이다. 그 얘기를 하려고 한 거야. 그 얘기를. 그 정도로 집중을 가지고 똑같은 행동을 반복해야. 아, 진짜예요. 돋보기 태워보면 진짜 똑같은 위치를 계속 들으면, 들고 있으면서 태워갖고 움직이려고 하면 그걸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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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씩 이렇게 움직여야 돼? 아, 맞잖아. 그 종이 그 인력에서 숫자 하나 오리려면 진짜 몇 시간이 걸려. 아니, 안 해봤어도 느낌 오잖아. 안 해봤어도 느낌 오잖아. 어, 그래서 그 정도 노력은 있어야 숫자 하나를 오리는데 기도는 그만큼 하냐? 라는 걸 묻고 싶은 거예요. 어, 정주영 회장님이 에, 많이 했었던 말 중에 하나가 그거잖아. 해보기는 했냐? 해보기는 했냐?